약재들이 되게 많은데 아니 뭘 어떻게 봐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좀, 좀 추천 좀 해주시면 안 돼요?
아, 이게, 이게, 이게 오미자인 걸로?
아, 오미자.
사장님이 강력 추천하는 오미자.
사장님, 그 오미자는 도대체 뭐, 뭐에 좋은 거예요?
피디같이 이렇게 막 시, 식은땀 질질질 흘리고 막 힘들어할 때 오미자차 한 잔 먹으면 아주 뭐 생기가 확 나고 쌈이 쏙 들어가 보지.
이거? 아, 진짜.
내가 한 잔 한번 먹어볼래요?
어.
달고 시고 짜고 맵고 떫은 다섯 가지의 맛이 난다는데.
꼭 저렇게 하면 한 잔씩 주시더라고요.
맛이 어때요? 다섯 가지 맛 나는 게 아주 좋죠. 네, 먹을만해요.
우와.
네, 약간 새콤하니.
오, 달달도 하고 새콤하기도 하고.
어, 새, 어, 새콤하고. 그래, 오미자가 다섯 가지 맛 나는.
어, 이제 이거 먹으니까 좀 질질 안 나는 것 같은데. <laughs>
찬피디 기력 충전 완료! 이젠 도시락을 채워줄 차례죠.
도시락을 채우려고 하는데 너무 많은데 뭘 채워야 돼요 도대체?
어? 한약을 채워요?
아, 내일 중국이니까 삼계탕에 들어가는 좋은 재료가 있어요. 내가 그걸 채워드릴게요.
사십삼 년 약재상이 엄선한 삼계탕에 들어갈 약재들.
약재로 채우긴 처음인데.
비법을 하나 또, 네, 넣으실게요. 요, 요거 둥글레를 한 두세 개 이렇게 넣으면은 닭 백숙이 아주 구수하고 시원하고
응.
야.
아주 먹기 좋고 뒷맛이 깔끔해.
오.
건강을 듬뿍 담은 도시락 일 단.
네, 네, 도시락 채워졌으니까 우리 피디님도 요거 내일 닭 한 마리 사다가 요거 넣고 푹 삶아서 올 여름 중복 잘 이기고 화이팅 힘내시고 열심히 뛰어다니십시오.
응.
어, 화이팅!